장민호를 사랑하고 응원해주시는 소중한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지는 건강한 식습관, 그 중에서도 우리가 매일 쉽게 접하는 요거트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겉보기엔 건강해 보이지만 오히려 몸을 망칠 수 있는 요거트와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할 요거트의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장민호처럼 건강한 에너지와 활력을 지키는 비결을 분명히 알게 되실 거예요. 매일 아침 당신의 식탁 위에 아무 의심 없이 올라오는 음식이 있습니다. 너무 익숙해서 위험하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던 음식, 의사도 광고도 누구도 경고하지 않았던 바로 그 음식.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충격적인 사실을 드러냈습니다. 같은 달걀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몸을 살리는 약이 될 수도, 조용히 혈관을 막고 생명을 위협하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위험한 선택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도 예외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아침 식사가 당신의 수명을 늘리고 있는지 아니면 줄이고 있는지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이렇게 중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만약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작은 행동 하나가 앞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이 채널의 가장 큰 에너지입니다. 달걀은 오랫동안 완벽한 식품으로 불려왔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가득하며 뇌 기능을 돕는 영양소까지 갖춘 이상적인 음식이라고 알려져 왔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지키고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 달걀을 더 챙겨 먹으라는 말도 흔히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달걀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해온 먹는 방식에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여러 연구에 따르면 특정한 방식으로 달걀을 섭취할 경우 단 한 번의 식사만으로도 혈관이 빠르게 손상되기 시작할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잘못된 달걀 섭취 습관이 동맥을 막는 위험을 삼십사 퍼센트나 증가시킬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 다른 분석에서는 같은 습관이 뇌졸중 위험을 사십 퍼센트 이상 높일 수 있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달걀을 먹은 지 불과 한 시간도 되지 않아 몸속에서 해로운 콜레스테롤 수치가 급격히 치솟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증상도 느끼지 못한 채 몸속에서는 이미 조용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위험한 변화는 특별한 사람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통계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성인의 구십구 퍼센트가 자신도 모르게 이러한 실수를 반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건강을 챙긴다고 믿으며 먹는 그 달걀이 사실은 혈관과 장기, 그리고 생명까지 위협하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대부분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같은 선택을 하고 있고 그 결과는 수년 뒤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예기치 못한 사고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선 바로 그 숨겨진 진실을 하나씩 풀어가려 합니다. 왜 달걀이 어떤 방식으로는 약이 되고 어떤 방식으로는 독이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여겨왔던 습관이 어떻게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지 말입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는 단순한 음식 정보가 아닙니다. 이것은 앞으로의 삶의 질과 생존에 직접적으로 연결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진실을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다시는 예전처럼 아무 생각 없이 달걀을 먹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한두 가지 잘못된 습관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달걀과 관련된 위험한 행동은 무려 일곱 가지나 되고 그중 대부분은 너무 흔해서 실수라고조차 인식되지 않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일곱 가지 중 상당수가 수십 년 동안 반복되어도 아무 증상 없이 진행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치명적인 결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병원 응급실에서 혹은 이유를 알 수 없는 검사 결과로 또는 한순간의 쓰러짐으로 말이죠. 특히 이 영상에서 다룰 두 번째 실수는 너무 흔해서 거의 모든 가정에서 매일 반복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병원에서 별도의 대응 절차까지 마련해 둘 정도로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알게 될 첫 번째 실수는 단순한 건강 악화 수준이 아니라 육십 세 이상에서 돌연사 위험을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높인 것으로 보고된 행동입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니라 여러 과학 논문과 장기 추적 연구 속에 분명히 기록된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식품 광고에서도 일반적인 진료실에서도 거의 언급되지 않습니다. 왜 이런 중요한 정보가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달걀은 너무나 친숙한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익숙함은 경계심을 지워버리고 오랜 습관은 의심을 멈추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독극물 앞에서는 조심하지만 매일 먹는 음식 앞에서는 방심합니다. 바로 그 틈에서 위험은 조용히 자라납니다. 증상이 없다고 안전한 것이 아니고 지금 괜찮다고 앞으로도 괜찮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겁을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어떤 행동이 몸속에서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 왜 같은 달걀이라도 어떤 방식은 혈관을 보호하고 어떤 방식은 혈관을 망가뜨리는지 그 과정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의 회복 속도는 느려지고 한번 시작된 염증과 손상은 되돌리기 훨씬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알고 바꾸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이어질 내용은 단순한 요리 팁이 아닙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이 어떻게 생명을 지키거나 빼앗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도 달걀을 건강식이라고 믿고 아무 고민 없이 먹고 있다면 이 다음 이야기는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많은 사람들이 평생 모르고 지나치는 위험한 달걀 습관의 실체를 드러내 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아무 의심 없이 저지르는 첫 번째 실수는 바로 달걀을 사오자마자 씻어서 냉장고에 넣는 행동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위생적으로 보이고 오히려 더 안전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은 달걀을 보호하던 마지막 방어막을 스스로 제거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달걀 껍데기 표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얇은 보호막이 존재하는데 이 막은 외부의 세균이 껍데기 안으로 침투하는 것을 막는 자연적인 방패 역할을 합니다. 달걀 껍데기에는 수만 개의 미세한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들은 숨을 쉬기 위한 구조이지만 동시에 세균이 침입할 수 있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보호막이 intact하게 유지되어 있을 때는 세균이 쉽게 통과하지 못하지만 물로 씻는 순간 이 막은 사라지고 맨살이 드러나게 됩니다. 특히 집에서 사용하는 수돗물은 전문적인 살균 코팅을 다시 입혀주지 않기 때문에 씻는 행위 자체가 오히려 오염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문제는 물의 온도입니다. 따뜻한 달걀에 차가운 물을 사용하면 내부와 외부의 온도 차이로 인해 일종의 흡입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때 껍데기 표면에 있던 세균과 오염물질이 미세한 구멍을 통해 달걀 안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눈으로는 아무 변화도 보이지 않지만 그 순간부터 달걀 내부는 서서히 세균이 증식하기에 완벽한 환경이 됩니다. 실제 연구에서는 이렇게 씻은 달걀이 그렇지 않은 달걀보다 훨씬 빠르게 세균에 오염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더 위험한 점은 이 오염이 냉장고 안에서도 계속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냉장 보관을 하면 안전하다고 믿지만 이미 보호막을 잃은 달걀은 낮은 온도에서도 서서히 오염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내부로 침투한 세균은 눈에 보이지 않게 드러나고 달걀을 깨는 순간 음식 전체로 퍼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 과정은 아무 냄새도 아무 경고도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더욱 위험합니다. 이 문제를 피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달걀은 사용하기 직전까지 절대 씻지 말아야 합니다. 겉에 흙이나 이물질이 묻어 있다면 물로 씻는 대신 마른 천이나 부드러운 솔로 가볍게 털어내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그리고 꼭 씻어야 한다면 조리 직전에 달걀보다 따뜻한 물을 사용해 빠르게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차이가 달걀을 안전한 영양식품으로 만들지 보이지 않는 위험 덩어리로 만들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아무렇지 않게 반복하는 위험한 습관은 달걀을 냉장고 문 쪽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냉장고를 열 때마다 눈에 잘 띄고 꺼내기 편하다는 이유로 전용 거치대가 달린 문 수납칸에 달걀을 넣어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편리함이 달걀의 신선도와 안전을 가장 빠르게 무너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냉장고 문은 내부에서 가장 따뜻한 공간이며 동시에 온도 변화가 가장 심한 위치입니다. 냉장고 문을 한번 열 때마다 외부의 따뜻한 공기가 그대로 유입되어 달걀에 직접 닿게 됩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반복되는 이 작은 온도 변화는 달걀 내부에 미세한 결로를 만들고 이 습기가 세균이 번식하기에 이상적인 환경을 조성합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달걀은 매번 열고 닫힐 때마다 서서히 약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온도 변동은 달걀의 안전성뿐만 아니라 품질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반복적으로 따뜻해졌다가 다시 차가워지는 과정 속에서 달걀 흰자의 단백질 구조는 점점 무너지고 노른자는 빠르게 퍼지며 납작해집니다. 이렇게 변질된 달걀은 조리했을 때 물처럼 흐르는 흰자와 흐트러진 식감을 만들어내며 이는 이미 내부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세균 증식 가능성입니다. 실험 환경에서 냉장고 보관 달걀은 내부 선반에 보관된 달걀보다 세균 증식 위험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살모넬라균은 이런 불안정한 온도 조건에서 더 빠르게 활성화될 수 있으며 조리 과정에서 완전히 제거되지 않을 경우 고령자에게 심각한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 반응이 약해지기 때문에 같은 양의 세균이라도 훨씬 큰 위험이 됩니다. 달걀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 구입했을 때의 종이 상자 그대로 냉장고 안쪽 선반에 두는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냉장고 뒤쪽, 중간이나 아래 칸처럼 온도가 가장 안정적인 위치가 좋습니다. 상자는 온도 변화로부터 달걀을 한 번 더 보호해주고 주변 음식 냄새가 달걀에 배는 것도 막아줍니다. 이 단순한 위치 변화만으로도 달걀의 신선도는 눈에 띄게 오래 유지되고 보이지 않는 위험 또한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반복하는 실수는 달걀을 요리할 때 사용하는 도구에 있습니다. 대부분은 재료만 신경 쓰고 팬과 뒤집개가 어떤 재질인지까지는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달걀은 생각보다 매우 민감한 식품이며 조리 과정에서 닿는 도구 하나만 바뀌어도 몸속으로 들어가는 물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알루미늄이나 코팅되지 않은 주철로 만들어진 금속 도구를 사용해 달걀을 저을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달걀 흰자에는 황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가열된 금속과 만나면 화학 반응을 일으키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건강에 해로운 형태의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만들어질 수 있으며 이는 혈관벽에 달라붙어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같은 달걀 요리라도 몸속에서의 반응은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눈에 보이는 변화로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달걀이 회색빛이나 녹색빛을 띠거나 평소보다 유황 냄새가 강하게 느껴진다면 이미 불필요한 화학 변화가 일어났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맛과 식감이 떨어질 뿐 아니라 반복될 경우 혈관 건강에 부담을 줄 가능성도 커집니다. 특히 이미 콜레스테롤 수치나 심혈관 질환을 걱정해야 하는 나이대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문제는 이런 변화가 단 한 번의 요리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매일 아침 같은 방식으로 달걀을 조리하면 아주 소량의 산화물질이 조금씩 몸에 쌓이게 됩니다. 당장은 아무 증상이 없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혈액 속 지질 상태가 서서히 나빠지고 결국 검사 수치로 나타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유를 알 수 없는 콜레스테롤 상승을 경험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작은 습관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위험을 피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달걀을 조리할 때는 나무 주걱이나 실리콘, 품질이 좋은 내열 플라스틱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만약 금속 팬을 사용하더라도 저을 때만큼은 반드시 비금속 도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도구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달걀은 다시 몸에 이로운 음식으로 돌아올 수 있고 불필요한 부담을 스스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위험한 습관은 덜 익힌 달걀이나 날달걀을 아무런 대비 없이 섭취하는 것입니다. 노른자가 흐르는 반숙 달걀이나 크리미한 식감을 가진 요리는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선택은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살모넬라만 떠올리며 확률이 낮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위험은 그보다 훨씬 넓고 깊습니다. 최근 연구들은 덜 익힌 달걀 속에서 살모넬라뿐 아니라 여러 종류의 병원성 세균이 발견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균들은 껍데기 표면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달걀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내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즉, 아무리 깨끗해 보이는 달걀이라도 내부에 세균이 존재할 수 있으며 껍데기를 아무리 세척해도 이 위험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점을 모른 채 날달걀을 섭취하는 것은 눈을 가리고 위험을 받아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더 큰 문제는 보관과 시간입니다. 세균에 오염된 달걀이 실온에 잠시만 노출되어도 그 안에 세균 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냄새나 색의 변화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증식한 세균은 조리 온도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 그대로 몸속으로 들어가 심각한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령자에게는 단순한 복통을 넘어 관절 통증, 장기적인 소화장애로 이어질 가능성도 커집니다. 이러한 감염은 회복 이후에도 흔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감염 후 수개월 이상 지속되는 관절 통증이나 만성적인 장 불편을 겪게 되며 일상생활의 질이 크게 떨어집니다. 문제는 원인을 명확히 연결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며칠 전 먹었던 덜 익힌 달걀 한 개가 몇 달 뒤에 고통으로 이어질 것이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달걀의 부드러운 식감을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안전성을 확보한 방식으로 처리된 달걀이나 낮은 온도에서 충분한 시간 동안 조리하는 방법을 선택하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감각적인 만족보다 안전을 우선하는 태도입니다. 달걀은 제대로만 다루면 훌륭한 영양식품이지만 방심하는 순간 가장 가까운 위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거의 모든 가정에서 무의식적으로 반복되는 위험한 행동은 달걀을 그릇의 모서리에 깨는 습관입니다. 너무 익숙해서 생각조차 하지 않는 이 동작 하나가 달걀을 안전한 식재료에서 오염의 출발점으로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손에 익은 방식일수록 의심하지 않게 되지만 바로 그 익숙함 속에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달걀 껍데기 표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세균이 존재합니다. 이 세균들은 껍데기 바깥에 머물러 있을 때는 비교적 문제가 되지 않지만 달걀을 그릇 모서리에 깨는 순간 상황이 달라집니다. 껍데기가 안쪽으로 접히듯 갈라지면서 외부에 있던 세균과 오염물질이 그대로 달걀 흰자와 노른자 속으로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이 과정은 너무 빠르고 자연스러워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껍데기 조각입니다. 모서리에 깨면 껍데기가 불규칙하게 갈라지면서 작고 날카로운 조각이 더 많이 생깁니다. 이 조각들은 음식 속에 숨어 들어가기 쉽고 씹는 순간까지 발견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단순히 불편한 식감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조각들이 반복적으로 섭취될 경우 소화관에 미세한 손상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전문 요리사들이 절대 그릇 모서리에 달걀을 깨지 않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평평한 조리대나 도마 위에 달걀을 가볍게 내려쳐 하나의 깨끗한 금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껍데기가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지 않고 오염이 달걀 속으로 이동할 가능성도 크게 줄어듭니다. 그 후 양손으로 껍데기를 벌려 내용물을 그릇에 옮기면 훨씬 깔끔하고 안전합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달걀 요리의 안전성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손에 익은 방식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오래된 습관일수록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달걀을 깨는 단 몇 초의 행동이 당신의 식사를 더 안전하게 만들 수도 보이지 않는 위험을 키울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서라고 믿으며 오히려 위험을 키우는 행동은 달걀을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섭취하는 습관입니다. 달걀은 영양이 풍부한 음식이기 때문에 자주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몸은 같은 자극이 반복될 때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변화는 더 빠르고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달걀 노른자에는 상당한 양의 콜레스테롤이 들어 있습니다. 건강한 몸은 이를 적절히 처리할 수 있지만 매일같이 반복적으로 들어오면 간의 조절 시스템이 점점 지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혈액 속 콜레스테롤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염증 반응이 서서히 높아집니다. 문제는 이 변화가 통증이나 불편함 없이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검진 결과를 보고 나서야 이상을 깨닫게 됩니다. 더 주의해야 할 부분은 혈당과의 관계입니다. 매일 달걀을 섭취하는 일부 사람들에서는 인슐린에 대한 반응이 둔해지는 현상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고 결국 당뇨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장내 환경 또한 영향을 받습니다. 특정 성분이 반복적으로 들어오면 장내 미생물 균형이 변하면서 몸에 부담을 주는 대사물질이 더 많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하루 이틀 만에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더욱 위험합니다. 오랫동안 아무 문제 없이 달걀을 먹어왔다는 경험이 오히려 안심으로 이어지지만 실제로는 그 기간 동안 서서히 몸속 환경이 달라지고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가족력이나 기존의 대사질환 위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누적 효과는 더 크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달걀을 끊는 것이 아니라 쉬는 날을 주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며칠은 달걀을 먹지 않고 다른 단백질과 식품으로 대체하는 것만으로도 몸은 다시 균형을 찾을 시간을 얻습니다. 이렇게 주기를 조절하면 달걀이 가진 영양적 장점은 유지하면서도 불필요한 부담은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몸은 생각보다 정직합니다. 반복되는 선택 앞에서 항상 같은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이자 가장 위험한 실수는 바로 너무 뜨거운 불에서 코팅된 프라이팬으로 달걀을 조리하는 행동입니다. 이 습관은 거의 모든 가정에서 매일같이 반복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가장 조용하고 치명적인 위험을 만들어냅니다. 달걀이 팬에 들러붙는 것이 싫어서 빨리 익히고 싶어서 불을 세게 켜는 순간부터 문제는 시작됩니다. 코팅 프라이팬은 일정 온도를 넘어서면 눈에 보이지 않는 독성 물질을 방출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강한 불에서 짧은 시간 안에 팬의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면 코팅층이 분해되면서 인체에 해로운 화학 성분이 공기 중과 음식으로 함께 퍼질 수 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호흡을 통해 몸에 들어오기도 하고 달걀에 직접 흡수되어 식사를 통해 체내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아무 냄새도 아무 경고도 없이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달걀은 단백질 구조상 열에 매우 민감한 식품이기 때문에 팬이 과열된 상태에서는 코팅에서 나온 미세한 입자와 화학 성분을 더 쉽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리된 달걀은 겉보기에는 평소와 다르지 않아 보이지만 이미 몸에 부담을 주는 물질을 함께 담고 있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 노출이 하루 이틀로 끝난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매일 아침 반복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체내에 축적되면서 호르몬 균형을 흐트러뜨리고 장기적으로는 신장이나 갑상선 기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해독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양에 노출되더라도 영향은 훨씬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유 없이 수치가 나빠지고 원인을 알 수 없는 피로감이 쌓이는 배경에는 이런 조리 습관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는 조리 방식 자체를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코팅팬을 사용한다면 반드시 중간 불 이하에서 천천히 가열하고 팬이 과열되기 전에 재료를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긁히거나 벗겨진 팬은 미련 없이 교체해야 합니다. 더 안전한 선택은 스테인리스나 잘 길들여진 주철 팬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불 조절 하나, 팬 선택 하나가 매일 먹는 달걀을 생명을 지키는 음식으로 만들 수도 있고 반대로 조용히 몸을 해치는 습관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제 모든 위험을 알았다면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달걀을 어떻게 먹어야 진짜 몸에 이로운 음식이 될 수 있을까요? 수많은 연구와 실험 끝에 밝혀진 결론은 의외로 복잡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재료가 아니라 과정이었습니다. 같은 달걀이라도 온도와 순서, 그리고 작은 디테일 하나가 결과를 완전히 바꿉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달걀을 냉장고에서 꺼내 바로 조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차가운 상태의 달걀을 뜨거운 팬에 올리면 단백질이 급격히 변성되면서 질겨지고 영양 흡수율도 떨어집니다. 조리 전 잠시 실온에 두어 온도 차이를 줄이면 내부 구조가 훨씬 안정적으로 반응합니다. 이 작은 준비 과정만으로도 식감과 영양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팬 선택 또한 중요합니다. 화학 코팅의 위험 없이 열을 고르게 전달하는 무거운 스테인리스 팬이나 잘 길들여진 주철 팬이 가장 안정적인 선택입니다. 여기에 소량의 좋은 지방을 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연 상태에 가까운 지방은 달걀 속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주고 과도한 열로부터 단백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기름을 두른 뒤에도 불은 처음부터 세게 올리지 말고 천천히 온도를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달걀을 깨는 방식 역시 앞에서 언급한 안전한 방법을 유지해야 합니다. 평평한 곳에서 깨서 따로 그릇에 옮긴 뒤 팬에 넣으면 껍데기 조각과 오염 위험을 동시에 줄일 수 있습니다. 팬에 올렸을 때 들리는 소리는 요리의 상태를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거친 소리가 아니라 부드러운 소리가 난다면 온도는 이미 적절한 범위에 들어와 있습니다. 조리 중에는 뚜껑을 활용해 부드러운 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한 직화 대신 은은한 열과 수분을 활용하면 흰자는 충분히 익으면서도 노른자는 과도하게 굳지 않습니다. 이 방식은 세균 위험을 낮추는 동시에 열에 약한 비타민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급하게 뒤집거나 자주 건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기다림이 오히려 최고의 결과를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불에서 내린 뒤 잠시 두는 과정도 중요합니다. 잔열로 인해 과도하게 익는 것을 막고 내부 온도가 자연스럽게 균형을 이루게 합니다. 이렇게 조리된 달걀은 소화가 편하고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영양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결국 달걀은 위험한 음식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음식입니다. 오늘부터의 작은 변화가 앞으로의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